저녁 먹는 동안 오는 모든 걸 다 공유하는 거야.
우리는 과연 우리 자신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전화, 문자, 카톡, 이메일 할 것 없이 싹.
그리고 사십 년 지기 친구라도 서로를 온전히 알 수 있을까요?
야, 이거 미친 짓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짓이지.
왜?
잼민한 거 있어?
이천십팔 년 이재규 감독의 완벽한 타인은 단순한 서스펜스 드라마가 아닌 우리에게 깊은 질문을 던지는 작품이었습니다.
우리 게임 한번 해볼까? 저녁 먹는 동안 오는 모든 걸 다 공유하는 거야. 전화, 문자, 카톡, 이메일 할 것 없이 싹.
야, 이거 미친 짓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짓이지.
왜? 잼민한 거 있어?
오랜만에 커플 모임에서 한 명이 게임을 제안한다. 바로 각자의 핸드폰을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통화 내용부터 문자와 이메일까지 모두 공유하자고 한 것. 흔쾌히 게임을 시작하게 된 이들의 비밀이 핸드폰을 통해 들통나면서 처음 게임을 제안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상상치 못한 결말로 흘러가는데 상상한 모든 예측이 빗나간다. 게임은 처음에는 가벼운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참여자들의 불안감은 고조된다. 핸드폰은 단순한 통신수단을 넘어 개인의 은밀한 사생활과 감정을 담고 있는 판도라의 상자와 같다. 이 상자가 열리는 순간 완벽했던 관계는 위태롭게 흔들리고 그들은 서로에게 완벽한 타인이었음을 깨닫게 된다. 영화 속 인물들은 각자 비밀을 숨기고 있다. 겉으로는 완벽한 부부, 헌신적인 부모, 성공한 사업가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핸드폰 속에는 불륜, 동성애, 숨겨진 욕망 등 감추고 싶었던 진실들이 담겨 있다. 게임이 진행될수록 그들의 가면은 하나둘씩 벗겨지고 관객들은 인간의 위선과 욕망을 목격하게 된다. 영화는 우리가 타인에 대해 얼마나 무지한지, 그리고 관계의 허상을 얼마나 믿고 있는지 되묻는다. 오랜 시간 함께한 친구, 사랑하는 배우자, 존경하는 부모님조차도 우리가 모르는 모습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은 불편한 진실이다. 하지만 영화는 이러한 불편함을 외면하지 않고 인간관계의 민낯을 가감없이 드러낸다. 영화 속 인물들은 서로의 비밀을 알게 되면서 선택의 기로에 놓인다. 진실을 외면하고 지금까지처럼 관계를 유지할 것인지 아니면 진실과 마주하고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할 것인지. 영화는 관객들에게도 같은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
완벽한 타인은 인간관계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담고 있는 영화다. 사십 년 지기 친구들조차 서로를 완벽히 알 수 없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충격을 준다. 하지만 영화는 단순히 인간관계의 허무함을 보여주는데 그치지 않는다. 오히려 서로의 를 인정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진정한 관계의 시작임을 이야기한다. 영화의 마지막 장면은 우리에게 깊은 여운을 남긴다. 핸드폰 게임은 꿈처럼 끝나고 그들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간다. 하지만 그날 밤 그들의 마음속에는 작은 균열이 생겼다. 어쩌면 그 균열은 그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줄지도 모른다. 서로의 비밀을 알고 나서야 비로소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었던 것처럼 완벽한 타인은 우리에게 인간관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는 영화다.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는 것은 고통스럽지만 그것을 통해 우리는 더욱 성숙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 영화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진다. 당신은 당신의 완벽한 타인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나요?